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A3 무과금 유저가 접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보잖아요. 근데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보면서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에이쓰리가 무과금 유저가 즐기기에 가장 좋은 게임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뭐 지금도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서 진짜 무과금 유저가 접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조금 오고 있어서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요인은 바로 뭐 다들 잘 아시는 소울링커 부분이죠. 소울링커가 기존의 세 개의 슬롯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다섯 개로 확장이 되었습니다. 근데 이게 다섯 개 확장도 되게 웃긴 게 다섯 개 확장 그냥 공짜로 해주지 굳이 여기다 또 다이아를 때려 박아놨어요. 그래서 저는 뭐 확장을 해놨기 때문에 안 보이시겠지만 첫 번째 그 네 번째 슬롯을 뚫는 데는 이천 다이아가 들어가게 되고요. 다섯 번째 슬롯을 뚫는 데는 오천 다이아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이천, 오천 다이아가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렇게 상위 길드에 들어가신 분들은 일주일 컨텐츠를 다 진행하시면 그 정도가 쌓여요. 그래서 아, 뭐 이 정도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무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그 정도의 다이아 파밍이 되지 않을 뿐더러 밑에 있으신 분들은 여전히 지금 장신구 합성에 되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거든요. 근데 장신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다이아를 이제 진짜 뽑아먹는 기계거든요. 그러니까 먹는 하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되게 많은 블루 다이아가 거기에 이제 투자가 되는 상황인데 여기다가 또 이런 식으로 이천 다이아, 오천 다이아를 넣어놔가지고 마음을 상할 수밖에 없게끔 해놨어요. 그러니까 뭐 차라리 뭐 다섯 개로 확장되면 뭐 안 쓰는 소울스타, 아, 소울 링커 넣어서 뭐 추가적인 능력치 받으면 되겠지 이렇게만 그냥 생각을 했을 텐데 아니나 다를까 그냥 왔더니 이제 이천 다이아, 오천 다이아 쓰라 그러니까 이거 총 칠천 다이아잖아요. 이걸 한 번에 이제 쓰기가 진짜 쉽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번 또 이제 무과금 유저가 빈정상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뭐 이걸 뚫는다고 하더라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기존에 이거 세 개도 아직도 저도 과금을 꽤 하는 편이거든요. 제가 이제 총 과금액을 지금 따져봤더니 한 백만 원 정도 됐는데 저도 이제 뭐 팔성 지금 두 마리 인상인데 여기다가 이것까지 뚫어버리면 무과금 유저는 진짜 안 그래도 소울링커 합성할 때마다 막 실패하고 이거 실패가 진짜 리스크가 상당히 크잖아요. 근데 그 리스크를 막 해가지고 어떻게든 만들어놨더니 다섯 개로 확장돼가지고 그것도 또 전설을 만들어야 되는 그 부담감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거는 그만둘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이렇게 한 이유는 뭐 두 가지이죠. 이게 이제 배치 효과라고 해서 이제 배치 효과가 이제 늘어났거든요. 예전에 비해서 이제 팔성을 찍어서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배치 효과로 꽤 많은 능력치가 올라간다. 예를 들어서 제 이제 방어형 팔성 같은 경우에는 만렙을 찍게 되면 무려 육만이 올라가게 돼요. 그러니까 진짜 많이 올라가게 되죠. 근데 이게 다섯 마리가 그렇게 되어 있다. 그러면 당연히 무과금 유저와 과금 유저의 그 격차 자체가 이 배치 효과만으로도 엄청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거기에다가 이제 보주를 끼게 되면은 보주를 풀로 이제 다 올리게 되면 이게 이백만 정도가 올라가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로 다섯 마리 다 끼게 되면은 이 보주만으로도 그냥 천만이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걸로 인해서 이제 종합 전투력 차이가 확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, 종합 전투력이 이제 벌어진다는 거는 이제 그 상위 길드는 상위 길드대로 계속 가겠지만 밑에 있으신 분들은 그걸 이제 따라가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그 길드 간의 이제 격차도 더 벌어지면서 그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점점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서 이 문제가 상당히 좀 크고, 거기다가 또 있어요. 이 소울링커를 뭐 다 배치를 했다라고 쳐요. 근데 이거를 또 레벨업 하는데 엄청난 양의 골드가 소모가 되는 거 다들 잘 아시죠? 골드가 소모가 되는데 이번에 무과금 유저분들이 진짜 힘들 수밖에 없는 게 단순히 소울링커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, 안 그래도 그 소울링커 레벨업 하는데도 골드가 많이 들어가는데 이번에 진짜 골드를 못 벌게끔 해놨습니다. 왜냐면 데네루가 나왔죠. 이 데네루의 특징이 뭐냐면은 고대 이상의 장비를 넣어서 이거를 이제 레벨업을 시키는 건데, 이게 이제 등급에 따라서 이제 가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높은 등급을 팔면 팔수록 골드 수급이 좀 잘 돼요. 근데 그런 높은 등급을 전부 다, 다 데네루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골드 수급 자체가 안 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제 뭐 상위 길드 분들은 질 좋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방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밑에 있으신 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질 좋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못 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골드 수급이 힘든데 그 장비들 팔아가지고 어느 정도 충당했더니 이제는 데네루가 나와서 그것도 못하게 되었고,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번에 또 스킬이 확장이 되었잖아요. 이거는 제가 내일 말씀을 드릴 건데 스킬 확장에 따라서 능력치 차이가 엄청 나아졌어요. 이번에 그러니까 이게 십 렙밖에 확장이 안 되는데 예전에 비해서 능력치 상승폭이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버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오십 렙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를 잠깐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이거 일 렙 시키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요. 이거 일 렙당 오백만 원이 들어가니까 이거 다 올리려고 하면 골드가 <laughs> 딸딸딸 딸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리고 패시브 강화도 또 시켜야 되는 거니까 이것도 능력치가 되게 많이 올라가요. 일전에 비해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사십 렙 때, 사십 렙 때 천팔백이었거든요. 근데 일 렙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천이 올라왔습니다. 그러니까 패시브도 되게 많이 올라가요, 능력치가. 그러니까 이것도 또 투자를 하면은 또 골드가 소모가 많이 되죠. 거기에다가 이번에 또 강화 수치까지도 확장이 되었죠. 물론 이거 강화 수치는 사십 강 이상을 찍기 위해서는 모든 장비가 다 사십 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지만, 아무튼 간에 이거 강화하는데도 골드가 되게 많이 사용이 되는데 골드 수급처는 뭐 어떻게 해결을 해놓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이제 막무가내로 골드를 막 사용하게끔, 그리고 골드를 벌 수 없게끔 지금 만들어놔서, 예전에 그러니까 블루다이어로도 그거 되게 욕 많이 먹었었죠. 아니 그냥 도 쓰면 되는 거를 굳이 영광 열쇠로 교체해버려가지고 블루다이아 파밍 자체를 되게 막아놨거든요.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데네루가 나오게 되면서 골드 수급처 자체를 어떻게 보면 막아놓는 효과로 인해서 질 좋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못하게 될 경우에는 무과금 유저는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따라가신 분들은 계속 따라가겠지만 못 따라가신 분들은 계속 그 격차가 완전 심해지면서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그들만의 리그가 되어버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가 되면 무과금 유저는 다 떠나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되게 좀 심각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해결하면서 패치를 했어야 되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정말로 좀 최악에 가까운 좀 패치를 진행해서 여러모로 좀 걱정이 되고, 다음 업데이트를 통해서 오늘 조금 이야기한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번에 좀 최악의 업데이트를 진행을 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